삼위일체를 부정하는 사람은 구원을 잃을 위험에 처하지만 삼위일체를 이해하려는 사람은 지성을 잃을 위험에 처한다. 아우구스티누스. 구원에 대해 이야기하는 영상에서 처음에 아우구스티누스가 삼위일체에 대해 언급한 것을 시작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삼위일체와 구원이 무슨 상관이길래 이런 내용을 먼저 꺼낸 것일까요? 우리는 구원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기독교의 하나님은 삼위일체이시기 때문에 삼위일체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삼위일체라 하면 뭔가 전문적이거나 어려운 느낌을 받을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는 삼위일체를 완전하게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삼위일체라는 단어의 의미뿐만이 아니라도 우리는 하나님 자체를 결코 완벽하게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속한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전부 알지는 못해도 전혀 모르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딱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만큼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시는데 이것을 우리는 계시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계시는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이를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라고 말합니다. 일반 계시는 이 세상의 모든 자연이나 역사, 양심, 문화 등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일반 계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일반 계시만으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기에는 너무나 부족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특별 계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특별 계시는 지금 우리에게 성경이라는 형태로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기반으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하나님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복음을 어떻게 전하는지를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전도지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 전도지의 내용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전도지의 첫 부분은 일반적으로 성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줍니다. 전도책자에 따라서 전능하신 분, 사랑이 많으신 분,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으신 분, 세상을 만드신 분 등등 표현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뒤에 이어서 사람이 누구인지를 말해줍니다.
사람은 하나님 앞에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단절된 존재이며 우리 스스로 구원을 이룰 수 없는 존재임을 알려줍니다. 그 다음으로는 사람의 몸으로 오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그로 인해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교제의 회복, 즉 구원에 대해서 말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우리 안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를 고백하는 것을 경험하게 해줍니다. 그 고백은 보통 영접 기도라는 형태로 정해진 기도문을 읽는 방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령으로 말미암는 교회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전도 대상자에게 교회에 출석하여 함께 모이고 기도하며 함께 성장할 것을 권면합니다. 그리고 전도지에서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지만 교회에서는 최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도 배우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날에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에 대해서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신론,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 우리 인간이 누구인지 인간론, 그리고 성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기독론, 그래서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인지 구원론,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성령론, 그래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루어진 교회가 무엇인지 교회론, 마지막 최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말하는 것, 종말론을 우리는 조직신학이라고 말합니다. 형태적으로는 조직신학이라고 하며 내용적으로는 다른 말로 하면 교의학이라고도 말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복음에 대해서 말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 말하지 않고서는 복음을 전달할 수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하나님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계시하시고자 하시고 그 계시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우리에게 드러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드러나는 현상에 대해서 우리는 구원이라고 말합니다. 앞으로 차례로 이야기하려는 교의학과 관련된 내용은 이단에 빠지지 않기 위한 가장 최소한의 방어막 역할을 합니다. 많은 사람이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잘못된 형태의 예시로는 양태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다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으로 변하셔서 이 땅에 내려오셨고 십자가 사건을 마치신 이후에 다시 올라가셔서 성령 하나님의 모습으로 변하여 이 땅의 성도 안에서 역사하신다는 이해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양과 형태가 변한 것일 뿐 한 분이라고 말하는 것을 양태론이라고 합니다. 많은 이단들은 그 양태론적인 하나님이 다시 모습이 변화돼서 보혜사 성령이라 부르면서 살아계신 교주로 오셨다는 논리로 많이 이용되는 대표적으로 잘못된 하나님에 대한 이해 방식입니다. 삼위일체에 대해 설명하는 또 다른 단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삼위일체에 대해 설명할 때 페리코레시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삼위일체의 상호내재라는 용어인데 페리는 둥글게 돌다라는 의미이며 코레시스는 춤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이 단어에서 세 명의 무용수가 둥글게 춤을 추는 이미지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세 명의 무용수가 각기 존재하며 다른 춤을 추면서 둥글게 돌고 있지만 그 세 명의 춤이 합하여져서 어떤 전체적인 하나의 완전한 춤을 완성하듯이 하나님은 서로 구별됨으로 각각 존재하시지만 또한 서로의 관계가 분리되거나 나누어지지 않는 단일성을 가지게 됩니다. 삼위일체의 하나님은 사랑의 교제 가운데서 또한 사랑의 교통 가운데서 또한 사랑의 소통 가운데서 그리고 본질 가운데서 의지 가운데서 온전히 완벽하게 하나됨을 이루신 기독교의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우리 기독교의 하나님은 각각의 삼위 하나님이 하나가 되는 것도 아니며 동시에 하나이신 하나님이 세 분으로 각각 갈라져 나온 것도 아닌 온전히 처음부터 하나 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이렇게 마치 역설 같은 말로 표현되는 것은 하나님이 이 세상 가운데 존재하지 않고 이 세상에는 하나님과 같은 그런 관계로 존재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세상의 어떤 것도 명확하게 비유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삼위일체라는 어려운 이야기가 나왔는데 삼위일체라는 말은 언제부터 생긴 걸까요? 삼위일체는 삼위일체에 대한 교리적인 근거가 생기기 이전에 초대교회에서 하나님에 대해 고백하는 가운데서 생겨난 개념입니다. 구약에서 유대인들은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단 한 분만이 계시다는 믿음으로 살아왔습니다. 구약 성경 안에서도 성령이나 메시아로서 오실 예수님에 대한 메시지가 있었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라는 개념이 주류였습니다. 신약에서 예수님이 오심으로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에게 성자 하나님이 구원을 주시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원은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이기에 예수님을 성자 하나님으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나서 이후에 성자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임하심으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중재하시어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믿음을 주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결국 성령님의 중재하심으로 말미암아 초대 기독교인들은 구원을 얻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고, 그러므로 성령 하나님도 하나님이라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초대교회는 이로써 삼위 하나님에 대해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실제 정립된 삼위일체에 대한 신앙 고백은 사 세기에 로마의 국교가 이루어진 후 사도들의 고백들을 바탕으로 사도신경이라는 이름으로 이루어졌지만 이전부터 초대교회는 삼위일체를 믿어왔습니다. 이 외에 다른 신앙 고백들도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기본 근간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이해와 고백을 바탕으로 성경을 해석하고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가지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가르치는 것은 교회에서는 필수적이며 하나님에 대해 고백하는 교리와 신조들을 반복하여 가르치게 됩니다. 앞으로의 영상들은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하려고 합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결코 완벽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앞에 철수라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백 퍼센트 완전히 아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철수가 보이는 행동을 보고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고 어떤 것을 좋아하고 어떤 성격인지는 알 수 있겠지만 우리가 철수가 보고 말하고 표현하는 것이 곧 철수 그 자체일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또한 불행하게도 우리는 삼위일체를 완전히 알고 이해할 수 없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두 가지 방법으로 나타나십니다. 한 가지는 내재적 삼위일체이며 또 하나는 경륜적 삼위일체라고 부릅니다. 이 중에 내재적 삼위일체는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소유하고 계신 것을 말합니다. 앞에 철수에 대한 예시로 말하자면 그 자체의 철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반면에 삼위일체의 하나님이 스스로를 드러내는 것을 우리는 경륜적 삼위일체라고 부릅니다. 기독교는 계시의 종교인 바 우리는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 이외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필연적으로 경륜적 삼위일체는 결코 내재적 삼위일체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재적 삼위일체는 경륜적 삼위일체보다 더 깊고 더 풍부합니다.
경륜적 삼위일체는 내재적 삼위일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재적 삼위일체는 경륜적 삼위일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신학은 경륜적 삼위일체를 바탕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내재적 삼위일체 하나님을 완전히 이해하고 깨달음으로 도달하는 원형의 신학이 될 수 없고, 이 세상에서는 우리는 임시적이고 불완전하게 하나님을 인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불완전한 인지 능력의 범위 안에서 하나님을 그래도 조금이나마 더 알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님을 여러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우리는 여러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의 왕되심, 예수님의 종되심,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 등과 같이 다양한 관점에서 알 수 있는 것과 같이 각각의 기독교 교단, 종파는 하나님에 대해서 다양한 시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방향들이 조금씩 다른 만큼 그 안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성품은 다양하고 풍부합니다. 개신교 안에서도 좀 더 성례를 중시하는 루터교나 영국 국교회, 믿음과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중시하는 장로교나 개혁주의, 실천을 중시하는 감리교나 구세군, 자유와 개교회성을 좀 더 중시하는 재세례파와 침례교 등 여러 교단별로 각각 하나님을 바라보는 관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을 좀 더 폭넓게 바라보고자 하는 것을 목표로 하여 더블유씨씨 같은 여러가지 교회 통합기구들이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는 가끔 내가 말하는 것이 오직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말만이 하나님이라고 말한다면 그 말하는 사람은 즉 원형을 가진 사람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곧 교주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 알 수 있는 부분만큼은 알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은 분명 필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품을 세상에 계시하시고자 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성품은 결과적으로 우리에게 구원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됩니다. 사람이나 집단에 따라서 교의학이나 삼위일체가 필요 없다고 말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극단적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모든 신학을 버려야 한다는 신학 무용론을 펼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스에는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 적혀있는 아무것도 올려져 있지 않은 신상대가 있었습니다. 신앙이 있다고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 관심이 없는 것은 우리가 믿는 신앙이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어떤 신을 향한 기도와 다를 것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 전체 내용이 너무 지식적으로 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감정과 지식과 의지가 모두 함께 하나님을 인식하고 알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한국 교회에서의 더 주된 모습은 하나님에 대해서 무언가 좋은, 막연한 것으로 이해하는 경향도 상당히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사랑한다고 하면 그 사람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에 그칠 수는 없습니다. 그 대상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식적으로 알아야 하고 그 대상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사랑해야 하며 그 대상에 대해서 의지적으로 실제 사랑을 표현하고 행해야 합니다. 감정과 의지에 대해서도 분명 노력해야 하겠지만 상대방에 대해 모르고 하는 사랑이 있을 수 없는 것과 같이 지식적인 부분도 분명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조금은 지식적인 교육학적인 내용을 위주로 먼저 진행하지만 나중에는 성경과 사회 안에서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모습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번 편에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길게 이야기했는데 다음 편에서는 우리가 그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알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 요약. 기독교의 하나님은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다면 아래의 내용들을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되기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아는 지인들에게도 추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지식들을 함께 모으기 위해서 알고 계신 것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궁금한 것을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참고하여 더 좋은 자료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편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